수지는 채우리에게 헤어지자고 합니다. 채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놓치기 싫어서 내가 잡고 있는 거라고 했던 말을 생각하라고 했고, 수지는 더 힘들어질 거라고 우린 이제 끝났다는 말을 던집니다. 수지는 방으로 들어와 채우리와 좋았던 시간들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며 미안하다고 하는 수지입니다. 마리는 아기가 태어나면 필요할 침대를 고르는데요. 진태에게 말리지 말라고, 현우가 살아서 내 곁으로 돌아오는 것 같다고 하는 말이, 채우리는 선영에게 수지가 헤어지자고 했다고 말하는데요. 생각을 좀 해보겠다고 자신에게 시간을 달라고 하는 채우리, 선영은 아침 운동을 다녀온 수지에게 우리랑 헤어지기로 했다는 얘기를 들었다 말하고 너희 두 사람 자신 때문에 그런 거냐고, 수지의 사랑 때문에 자신을 포기하는 거냐고 선영에게 얘기합니다. 최 선생님이랑 헤어지는 거 힘들다 말하고 온전한 엄마와 딸로 지내고 싶다고 하는 수지는 윤자의 딸로 살아가는 거 힘들다고 합니다. 진수지로 살아온 자신의 과거를 다 지우고 싶다고 하는 수지는 친양자 소송을 취소하지 말아 달라 하는 수지의 모습이네요. 채우리는 선영과 수지의 얘기를 듣고 생각에 잠깁니다. 윤자는 나영을 찾아오는데요. 나영은 무슨 일 있냐고 하지만 낮에 아무도 없지 않냐고 하는 윤자는 도우미에게 점심까지 부탁하지만 나영은 아니라고 가서 쉬라고 도우미에게 얘기합니다. 나영은 불쑥불쑥 찾아오지 말라 했고 윤자는 마리의 방을 구경하며 향수를 뿌리고 난리가 아니네요. 그 시간 마리가 들어왔고 윤자에게 무슨 일 있냐고 하는 마리는 방 구경 다 했으면 그만 나가라고 합니다. 나영에게 앞으로 네 엄마 이 집 드나들지 말라고 전합니다. 나영은 윤자에게 가라고 다시는 여기 올 생각하지 말라 합니다. 윤자는 그대로 나가버렸어요. 채우리는 우창을 만나 술잔을 기울입니다. 자신이 두 사람을 힘들게 하고 있다고 헤어지자는 말에 제대로 붙잡지 못했다고 하는 채우리, 우창은 도망치지 말고 어떻게든 이겨내라고 하는데요. 채우리는 모두가 행복해지는 건 자신의 욕심이라 하는데요. 술에 취해 돌아온 채우리는 선영의 손을 잡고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엄마, 사랑한다고 너무 고맙다는 말을 합니다. 술에 취한 채우리 때문에 모두가 눈물을 흘리네요. 수지도 밖에서 듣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아침 운동을 하다가 수지와 채우리는 만나게 되었고 속이 괜찮냐고 하는 수지, 출근하자고 가는 수지에게 진수지 라고 부르며 우리 헤어지자, 그만하자 말하는 채우리입니다. 채우리의 선택이 궁금한 상황입니다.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